235도. 거기 깜짝이야.
<laughs>
<laughs> 이 와중에.
아, 자기장 밖이라서 근데. 잠깐만. 1평집, 285 1평집 두 마리.
확인. 기절.
우리 뒤조심.
저 능선 밖에 있나 본데?
285에 있었고요. 우리 왼쪽을 닦아야 되는데. 왼쪽에 왼쪽에, 오른쪽에 몇 마리인지 못 보셨죠?
저 연막, 저 연막 터졌는데 누가야?
아까 그,
나. 저기.
있다, 있다, 있다.
끝.
나이스! 졸로 갑시다. 졸로 갑시다. 졸로 갑시다.
하나 더 있다.
지금 졸로 가야 돼. 아, 저 새끼 바로 컷이잖아요. 다른 놈이야.